예, 순이네 흑염소입니다. 오랜만에 한 두 달 정도 쉬다가 다시 한번 또 녹화를 한번 해봅니다. 예, 이번 시간은 300 뉴스 사업정보 관련해 가지고 개인적인 의견을 낸 게 이제 328번째였는데 오늘은 329번째이고요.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최근에 염소 가격들이 하도 들쑥날쑥 해가지고 가격이 좀 뛰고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2020년 10월달 기준으로 흑염소 농장 해가지고 최소 한 200만원 이상은 순수입이 되려고 하면은 어떤 상황이 어떤 모델이 돼야 되는가 해가지고 한번 해봅니다. 물론 이 주제 관련해 가지고 여러 번 했지만 시장 상황, 그러니까 염소 생체 가격이 계속 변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또 염소 가격이 많이 변동이 되어 가지고 거기에 맞춰 가지고 한번 자료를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이제 이 내용은 제 개인적인 흑염소 농장 하면서 사육하면서 원래 지금 10월달 현재 5년 차고요. 손익분석 시점, 그러니까 기준 날짜가 2020년 10월달 기준입니다. 10월, 정확하게 말하면 10월 19일 오후 1시 15분입니다. 자, 손익분석 기준은 10월달이고, 염소 판매 가격은 여러 가지 그게 있는데, 현재 생체 기준으로 수컷 거시한 거인 경우에는 지금 9,000원까지, 8,500원에서 9,000원까지 얘기를 하고 있고, 암컷 같은 경우에는 7,500원, 아니 6,500원, 7,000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평균 판매 가격을 킬로그램당 8,000원을 잡고 기준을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생각하는 기준인 매월 20마리 정도를 팔아야 되니까 파는 기준으로 보면은 이 가격이 한 마리당 40kg 평균 무게로 보고 킬로그램당 8,000원으로 하면은 염소 한 마리 32만원 생체입니다. 이걸 가지고 240두를 판다. 월 20마리씩 해가지고 12개월 하면은 수입이 한 7,680만원 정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무게 평균은 뭐 40kg로 했고, 사육하는 기간 1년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물론 이제 50kg, 60kg를 만들려고 하면은 흑염소나 뭐 재래종, 개량종, 보호종에 따라 가지고 기간은 차이가 있는데, 흑염소 재래 뭐 개량이 많이 안 된 것 같은 경우에는 많이 커야 40kg, 30kg고, 개량종은 50에서 크면은 뭐 또 60kg까지 되고, 뭐 보화종 같은 경우에는 뭐 더 클 수도 있고, 그래도 이 종류별로 차이가 많이 나는 실정입니다. 뭐 어떻게 됐든 월 20두를 출하를 할 경우에는 농장 한 곳에서 총 현 시점 기준으로 몇 마리 정도를 키우고 있냐라고 보면은 한 400마리 내외 내지는 한 500, 많으면 500마리 정도를 키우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보통 요 정도 되면은 이제 기본 전업농의 어떤 반열에 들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구성 자체는 보면은 암컷, 그 애미 암컷들, 새끼 낳는 암컷들, 이게 이제 종빈이라고 하는데 암컷 성축이 120마리 정도, 수컷은 이제 종자용, 번식을 위해 갖고 키우는 수컷 한 5마리 정도. 그 다음에 새끼하고 자축하면은 보통 이제 젖먹이고 있는 한 3개월 정도까지, 그 다음에 육성축, 그 다음에 한 4개월, 5개월 이상 된 염소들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240두 이상 정도는 돼야 매월 한 20마리 정도를 팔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제가 만든 기준이기 때문에 굳이 뭐 맞다 틀리다를 논하기 전에 제가 기준을 잡고 운영해 나가는 모델입니다. 그 다음에 축사하고 운동장, 방목장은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기준. 물론 임대를 할 경우에는 임대료라든가 이런 비용들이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수지에서 조금 차이가 날 겁니다. 물론 좀 떨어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사료 같은 경우에는 배합 사료하고 수입 건초를 저는 먹이고 있기 때문에 그걸 원칙으로 하고, 방목이나 부산물, 물론 뭐 제 같은 경우는 부산물을 많이 먹이고 있지만 이런 경우는 비용에 포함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부산물이나 이런 걸 갖고 많이 먹이면은 돈 안 들어가는 공짜 급이하면은 비용이 좀 많이 줄어들 소지가 있습니다. 배합 사료 같은 경우에는 킬로그램당 한 400원 정도 하고요. 염소 한 마리가 얼마 정도 먹느냐 보면은 보통 이제 3% 4% 하는데 최저로 해갖고 한 3% 잡았고, 염소 무게가 20kg라는 얘기는 뭐 새끼는 뭐 2, 3kg도 있고 애미는 뭐 4, 50kg도 있고 한데 평균 한 20kg 정도로 잡았습니다. 물론 요게 좀 평균 한 30kg가 나올 수도 있고 40kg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비용에서는 가감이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며, 이게 한 400마리를 농장에서 키우고 있는데 요게 평균 무게를 20kg 보고 3% 정도를 먹고 365일 1년간 킬로그램당 400원씩 계산을 하면 한 3,500만원 정도가 들어가고 매월 290만원, 그러니까 한 300만원 정도가 사료비로 들어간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연간 사료비가 한 87,000원 정도 나오고 월 사료비가 7,300원인데, 실제로 제대로 잘 먹이면은, 물론 이제 잘 먹이면은 이제 정체량이라든가 이런 게 또 좋기 때문에 실무에서는 뭐 최소한 10,000원 이상을 잡기도 합니다. 그렇게 했을 경우에 뭐 제가 한 기준 한 7,300원 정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기타 부대 비용이 이제 트럭도 있어야 되고 전기, 수도 뭐 이런 것도 들어가니까 물론 약값도 들어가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예 약을 안 쓰기 때문에 항생제라든가 이런 걸 전혀 안 쓰기 때문에 그냥 폐사율이 좀 높은 편이기는 하지만 뭐 일이 힘들어 가지고 내지는 뭐 귀찮기도 하고 처음부터 또 방목 무항생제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뭐 고비용은 안 들어갑니다. 뭐 그래 어떻게 됐든 한 500만원 적용하면은 연간 한 4천만원 정도 비용으로 지출이 되는데, 사료비가 한 3,500, 기타 한 500만원 해가지고 월 330만원 정도가 나간다라고 보면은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전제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도 뭐 대략적으로 400~500마리 키운다 그러면 그 사람 한 달에 얼마나 벌 수 있을까? 내가 400~500마리를 키우려고 그러면 얼마나 벌 수 있을까라는 걸 보기 위한 기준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암컷 한 마리가 새끼를 연간 뭐 5마리를 낳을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일단 2마리를 키워가지고 완성시키는 걸로, 그러니까 이제 한 3마리 정도 평균 출산을 고수들은 한 3마리 정도를 키워내는데 뭐 초보나 중수 정도는 한 마리 정도 죽고 한 2마리 정도 키운다라고 보면은 뭐 아예 뭐 큰 무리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갖고 연간 수입은 한 7,680만원 이렇게 해가지고 쭉 나오는데 20마리 연간 출하하는, 월 출하해가지고 32만원 12개월이고 월 수입은 한 640, 월 지출 비용은 한 330만원, 그리고 순수익은 월 310만원 정도로 봅니다.
당초에 제가 계속 말씀드려온 거는 이제 생체 가격이 조금 낮았을 때 한 200만원 정도인데, 현 시장 기준으로 보면은 한 300만원 정도가 나오는 걸로 일단 시뮬레이션이 됩니다. 물론 이제 이 사료비가 좀 더 나갈 소지가 아까 7,300원 정도로 한다 했는데, 실제로는 한 10,000원 정도 잡으면은 뭐 이래저래 해도 200만원 정도 이상은 한 400마리 정도 키우면은 나오지 않느냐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시뮬레이션이라는 게 제가 염소 농장을 하면서 운영해야 되는 기준을 만든 건데, 개인적인 어떤 결론을 보면은 염소 농장, 흑염소 농장 전업농의 기준은 최소 월 200만원 정도 순수입이 있어야 되고, 중수, 그러니까 농장을 시작한 지 한 4년 차부터 한 10년 차 정도, 제가 지금 5년 차인데 중수 정도 되면은 최소 월 300만원 정도는 순수입이 있다는 걸 목표로 잡고 농장을 운영해야 된다라는 어떤 목표와 결론이 나오고요. 고수 같은 경우에는 뭐 경력이 한 10년 정도 이상 된 사람들은 월 한 400, 500만 원을 순수입 목표로 잡고 가는 것이 현재 시장, 현재 2020년 10월 달에 생체 가격을 놓고 보면 맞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농장은 부부가 운영하면 좋은데 혼자서 운영하는 기준으로 본 거고, 혼자서 운영해도 400, 500마리 키우는 것 정도는 다른 농업을 병행을 해도 가능한 것으로 충분히 시간적인 여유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기준 모델 월 20마리를 팔기 위해서는 암컷 종자, 그 종빈이라고 얘기하는데 암컷 성축은 100에서 120마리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수컷은 종자, 수컷 종자는 한 5마리 정도, 그 다음에 육성축, 자축 및 육성축은 한 최소한 240마리 이상을 하면은 최소 농장 사육두수가 350두 정도인데, 이리저리 오차를 감안해야 되니까 제가 한 400에서 500마리 정도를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월 20마리 정도, 월 20마리 정도 되면은 유통하시는 분들이 와가지고 한 번에 싣고 나갈 때 20마리 정도 일단 트럭에 싣기 때문에 가장 뭐 적정합니다. 그러니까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염소 몇 마리 키우는데 이 단가를 적용하고 판매 가격을 적용하게 되면은 갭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유통하시는 분들이 몇 마리, 한두 마리 보고 그 농장 골짜기까지 찾아가 가지고 사가려고 하면은 뭐 속된 말로 기름값도 안 나온다라는 얘기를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 한 번에 20마리 정도 팔 수 있을 정도 돼야 어느 정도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농장이지 않느냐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한 마리 키워갖고 얼마 남겨야 되냐 뭐 이런 얘기 있는데, 제가 보는 기준은 농장에서는 한 마리는 최소 10만원 이상의 마진이 나야 되는 구조로 운영이 되어야 된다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기 위해 가지고 농장을 만들 때 초기 투자비가 얼마나 들어가야 될 것인가, 이게 좀 상당히 이제 귀농을 해가지고 혹시 염소농사, 흑염소를 키워보려고 하는 사람은 관심의 대상인데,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뭐 좋게 하겠지만은 최소 비용은 일단 축사가 있어야 되고요. 물론 이제 한 300-400마리를 키우려 그러면은 최소 축사 면적이 한 100에서 한 200평 사이 정도는 돼야 되는데, 그것도 뭐 비싼 축사인지 아니면 아주 싸게 그냥 스스로 만든 축사인지 따라 다르지만, 뭐 금액이 운동장은 한 500평인데 방목장은 별도로 하고 초기 한 1억 정도 이내에서 시작을 해야 그래도 좀 메리트가 있지. 이 축사하고 초기 투자비를 뭐 5억씩 뭐 넘게 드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뭐 귀농자금에서 지원이 되는 경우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뭐 처음부터 그걸 염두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한 1억 정도 가지고 염소 농장 내 밥 먹고 살 정도, 은퇴를 했든 은퇴를 안 했든 월 200만원 정도만 이상을 벌겠다 하면은, 200만원 정도 벌겠다 하면은 최소 투자비가 한 1억 정도는 돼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소나 닭, 뭐 오리, 돼지 같은 경우에는 꿈도 못 꾸는 숫자입니다. 초기 투자비가 최소 7억, 10억, 뭐 20억, 30억 뭐 이렇게 다른 축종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은퇴하신 분들이 많이 이제 흑염소 농장을 생각을 많이 하는 건데, 뭐 어찌됐든 1억 정도에서 준비가 되고, 그 다음에 새끼 날 염소가 있어야 되니까 그게 이제 한 4, 50만원 한 마리당 보면은 한 5천만원 정도 별도니까 뭐 1억에서 2억 정도 사이에 흑염소 농장을 한다라고 보면은 뭐 거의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어디에 하느냐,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 어떤 축사를 짓느냐에 따라 차이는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됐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산지 뒤쪽을 활용을 하고 축사는 좀 가능하면은 뭐 비닐하우스가 됐든 뭐가 됐든 돈 작게 들어가는 축사, 운동장은 그냥 울타리만 쳐놔놓고 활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방목장이라는 거는 울타리 운동장 바깥에 있는 그냥 프리 레인지로 해가지고 울타리 없는 방목장을 할 수 있는 조건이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시간은 뭐 말이 이리저리 왔다리 갔다리 이러는데 귀농해 가지고 밥 먹고 살려면 시골에서 한 200만원 정도 벌면 밥 먹고 살고 하는 데는 뭐 큰 무리가 없는 걸로 보이는데, 어느 정도 수준이 돼야 되는가. 작년 뭐 원래 초, 그 다음에 현재 10월달, 10월달에 좀 염소 가격이 좀 올라가지고 생채 가격이 올라가지고 거기에 맞는 어떤 전업농 제 개인적인 모델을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